자비로우신 하나님, 권세 능력이 또 무한하시고 또 우리가 또 모든 시험을 또 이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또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새 힘을 주시는 것을 감사드리오니, 오직 주 안에서 우리가 또 믿음을 강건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또 자녀요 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일꾼으로 저희들 굳건히 또 세워주시길 간절히 또 원하옵나이다. 아직도 어둠의 권세에서 인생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우리가 부르며 또 기도할 때 성령께서 그 마음을 또 움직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또 구주로 또 삼을 수 있는 그런 또 은총을 주시길 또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비가 또 많이 또 왔습니다. 우리 성도들 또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또 생업의 현장에 어려움이 없게 해주시고 또 각 가정마다 또 기도해야 할 여러 제목들이 있을 때 염려하지 않고 또 낙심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또 누리는 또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57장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들에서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픔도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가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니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알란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니 승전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 시편 55편 17절입니다. 23절 말씀까지. 55편 17절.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시편 55편은 다윗과 아주 절친했던 그런 동료와 또 친구들이 또 다윗을 이제 배반하고 오히려 다윗을 공격하는 그런 선봉에 위치했을 때 다윗의 큰 내적인 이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고통과 또 불안과 두려움의 이 문제 앞에서 이 다윗은 내 짐을 또 여호와께 맡기라, 나는 또 주를 또 의지하리다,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기도하는 다윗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본문 27절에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이 근심의 이 문제가 계속 떠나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16절 바로 앞절을 보게 되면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의 나를 구원하시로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상황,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또 구원의 은총을 또 사모하면서 기도하는데 여전히 이 상황은 또 사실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그러니까 이 근심과 두려움의 문제가 늘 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떠나지 않은 그런 또 상황. 또 18절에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했습니다. 여전히 다윗을 이제 공격하는 이런 대적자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또 아주 많은 그런 또 상황이었습니다. 또 그들은 어떻게 또 다윗에게 또 다가오고 있습니까? 20절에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다윗은 또 그들과 또 화목하길 원하지만 오히려 그들은 이 마음에 칼을 품고 오히려 공격을 합니다. 21절을 보게 되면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그들이 웃으면서 또 다가오지만 그러나 이 실상은 뽑힌 칼 같은 그런 이중적인 모습으로 다윗을 지금 공격하고 있는 그런 이 상황이었습니다. 원래는 그런 또 절친했던 사이, 또 그들이 겉은 또 다정다감하게 또 다윗에게 또 접근을 하지만 실상은 그의 마음, 그들의 마음은 또 전쟁 같은, 어떻게 하면 이 다윗을 또 힘들게 하고 또 파멸의 길로 또 빠지게 할까, 그렇게 음모를 꾸미면서 이 다윗에게 접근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어디에도 의지할 또 사람을 찾을 수가 없었고 또 내 편이 되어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는 그런 이 상황에서 다윗은 다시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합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로다. 주를 의지하는 의인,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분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또 바라보면서 비록 자신의 이런 주어진 상황은 더 좋지 않은 그런 또 분위기로 가고 있지만 다윗은 또 실망하거나 또 낙심에 또 자포자기하는 것이 아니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고 또 떨쳐버릴 수 없는 그런 무거운 이런 짐, 또 염려와 근심, 이 두려움을 다 하나님 앞에 또 맡기고 이제 있는 것입니다. 분노가 또 치밀어 오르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원통하고 억울한 그런 순간에도 다윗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런 또 진실한 또 고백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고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이런 또 배반의 아픔을 겪게 되면 사실 견디기가 어려운 그런 또 상황, 우리도 아마 다 이해를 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기도하며 의지하는 자의 편이 되어 주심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은 공의의 또 심판을 또 행하여 주신다는 것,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또 빠지게 하나님께서 또 심판을 또 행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또 보면서 나는 주를 또 의지하리이다. 누구도 믿을 수 없을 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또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짐을 여호와 앞에 맡기라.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또 귀한 또 자녀여 은혜를 입기를 간구합니다.